그날도 평범한 귀갓길이었습니다. 70대 노인은 천천히 규정 속도로 차를 몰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앞차가 이유 없이 급정거했습니다. 뒤에서는 경적이 울리고 옆 차선에서는 누군가 일부러 바짝 붙어 들어옵니다. 어르신, 운전 그렇게 하면 위험해요. 창문 너머로 날아든 말. 그 순간 노인은 자신이 덫에 걸렸다는 걸 느꼈습니다. 도로 위에서 이들은 너무 능숙했고 너무 교묘했습니다. 누가 봐도 노인 잘못으로 보이게 만드는 움직임. 노인은 가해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이 끝내 계산하지 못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날 차 안에 있었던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던 물건 하나. 지금부터 도로 위 무법자들이 침묵할 수밖에 없었던 그 장면을 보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일리 밀러라고 합니다. 독일 남부의 작은 도시 바덴비르템베르크에서 태어나 평생을 살아온 74세 노인이죠. 제가 처음 운전대를 잡은 건 1970년 20살 때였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54년간 단 한 번의 사고도 내지 않았어요. 매일 아침 6시 30분이면 어김없이 일어나서 회색 폭스바겐 골프를 정성스럽게 닦았습니다. 사이드미러 각도 확인하고 타이어 공기압 체크하고 시트 위치까지 정확히 맞춘 다음에야 시동을 걸었죠. 신호등 앞에서는 항상 완전 정지했고 제한 속도는 1km도 넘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달라졌어요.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의 시선이 예전 같지 않더라고요. 할아버지, 운전 좀 천천히 하세요. 뒷차에서 클렉슨을 울려댑니다. 저는 제한속도 50km에 맞춰 49km로 달리고 있는데도 말이에요. 신호등이 노란불로 바뀌자 브레이크를 밟았더니 뒷차 운전자가 창문을 내리고 손짓을 해댔죠. 마트 주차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주차선에 맞춰 천천히 후진하고 있는데 옆차에서 내린 젊은 여성이 혀를 차며 고개를 저었어요. 아, 진짜 노인네들은 면허증 반납해야 한다니까. 그 말이 제 귀에 들렸습니다. 가슴이 철렁했어요. 54년간 무사고였다고 자랑스럽게 말하고 싶었지만 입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집에 돌아와 거울을 봤어요. 언제부턴가 등이 굽었고 흰머리가 성성해져 있었습니다. 손도 예전처럼 힘있게 운전대를 잡지 못하더라고요. 반응 속도도 느려진 게 사실이었죠. 며느리 연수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버님, 요즘 독일에서 고령 운전자 사고가 많이 늘고 있다고 하던데요. 혹시 운전면허 자진반납 같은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들 마르틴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버지, 대중교통도 잘 되어 있고 저희가 모셔다 드릴 수도 있잖아요. 54년간 제 발이었던 자동차를 포기하라는 얘기였습니다. 그동안 모범 시민으로 살아왔는데 이제는 사회의 짐이 된 기분이었어요. 나이가 든다는 게 이렇게 서러운 일인지 몰랐습니다. 그날 밤은 비가 억수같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평소처럼 조심스럽게 운전하고 있었어요. 앞유리에 빗방울이 떨어질 때마다 와이퍼가 규칙적으로 움직였고 헤드라이트 불빛이 젖은 도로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신호등이 빨간불로 바뀌자 브레이크를 살짝 밟아 완전히 정차했죠. 그런데 그 순간이었습니다. 쾅! 갑작스러운 충격과 함께 제 몸이 앞으로 튕겨졌어요. 뒤에서 무언가가 들이받은 거였죠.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54년 만에 처음 겪는 교통사고였거든요. 황급히 차에서 내렸습니다. 비가 옷을 적셨지만 그럴 겨를이 없었어요. 제 차 뒤쪽 범퍼가 찌그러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앞차에서 내린 30대 남성이 소리를 지르며 달려왔어요. 이 할아버지가 뭘 한 거야? 신호 대기하고 있는데 뒤에서 들이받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분명히 저는 멈춰 있었거든요. 잠깐만요. 제가 멈춰 있었는데요. 뒤에서 누군가가 무슨 소리야? 당신이 앞으로 밀려서 제 차를 친 거잖아. 남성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빗속에서 우산을 쓴 채 저희를 바라보는 시선들이 따가웠습니다. 할아버지, 요즘 고령 운전자 사고 많다며? 아무래도 브레이크를 제때 못 밟으셨나 봐요. 사람들의 수근거림이 들렸습니다. 저는 억울했어요. 분명히 완전 정차해 있었는데 뒤에서 누군가가 받았던 거거든요. 그런데 그 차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어요. 할아버지, CCTV는 없고 목격자도 없네요. 어떻게 된 건지 설명해 주세요. 젊은 경찰관의 눈빛에서 이미 결론이 내려진 것 같았습니다. 74세 고령 운전자가 전방 주의를 소홀히 해서 일으킨 사고로 보는 눈빛이었죠. 상대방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완전히 정차해 있었어요. 그런데 이 할아버지가 뒤에서 밀어붙인 거예요. 차량 파손 정도를 보세요. 제 차 앞쪽에도 살짝 스크래치가 있었어요. 하지만 분명히 저는 멈춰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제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어요. 집에 돌아와 마르틴에게 사실을 말했습니다. 아버지, 정말 멈춰 계셨어요? 아들조차 의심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며느리 연수도 걱정스럽게 고개를 저었어요. 아버님, 혹시 반응이 늦으셨던 건 아닐까요? 가족들도 저를 믿지 못했습니다. 54년간 무사고 기록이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는 순간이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저를 거짓말쟁이 노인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틀 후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밀러 씨, 사고 조사를 위해 경찰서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경찰서 조사실은 차가운 형광등 불빛으로 가득했어요. 회색 콘크리트 벽과 철제 의자가 을씨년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40대 초반으로 보이는 슈미트 경사가 저를 맞았죠. 밀러 씨, 앉으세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상대방 운전자 토마스 베커가 이미 와 있었습니다. 30대 중반의 건장한 체격에 정장을 깔끔하게 차려입고 있었어요. 슈미트 경사는 베커의 말부터 들었습니다. 베커 씨, 다시 한번 상황 설명 부탁드려요. 네. 저는 신호 대기로 완전 정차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뒤에서 이 할아버지 차가 밀어붙이더라고요. 베커의 목소리는 자신감으로 가득했어요. 증언도 일관성 있고 논리적이었습니다. 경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메모를 적었죠. 그 다음 제 차례였습니다. 밀러 씨, 어떻게 기억하고 계시나요? 저는 분명히 완전 정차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뒤에서 누군가가 할아버지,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베커가 제 말을 끊었습니다. 마치 저를 배려하는 듯한 말투였지만 속에는 냉소가 담겨 있었어요. 슈미트 경사가 파일을 뒤적였습니다. 밀러 씨, 연세가 74세시군요. 요즘 고령 운전자들 사고가 많이 늘고 있어서요. 반응 속도나 판단력이 예전 같지 않을 수 있거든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54년간 무사고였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입에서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베커가 스마트폰을 꺼내 보였습니다. 경사님, 제 차 블랙박스 영상이에요. 완전 정차 상태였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하지만 비 때문에 영상이 흐릿했어요. 정확한 상황을 판단하기 어려웠습니다. 밀러 씨 차량에는 블랙박스가 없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저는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평생 사고 한 번 없었으니까 필요성을 못 느꼈거든요. 경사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목격자도 없고 CCTV도 없고 블랙박스도 없다면. 밀러 씨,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혹시 깜빡하신 건 아닌가요? 베커가 의미심장하게 웃었어요. 할아버지, 나이 드시면 기억이 가물가물할 수 있잖아요. 괜찮습니다. 보험으로 처리하면 돼요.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저를 거짓말쟁이로 보고 있었어요. 평생 정직하게 살아온 제가 치매 걸린 노인 취급을 받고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마르틴과 연수에게 상황을 말했어요. 아버지, 정말 기억이 확실하세요? 아들마저 의심의 눈길을 보냈습니다. 며느리는 한숨을 쉬며 고개를 저었어요. 아버님, 면허증 반납하는 게 좋겠어요. 54년간 쌓아온 신뢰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베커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밀러 할아버지, 제가 병원에 다녀왔어요. 목소리에 고통이 섞여 있었어요. 하지만 어딘가 어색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목과 허리에 통증이 심해서 물리치료를 받아야 한대요. 의사가 최소 3개월은 치료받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가슴이 철렁했어요. 분명히 경미한 접촉사고였는데 그렇게 심한 부상을 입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합의금을 생각해봤어요. 치료비하고 위자료까지 해서 15,000유로 정도면 될 것 같아요. 15,000유로. 제 한 달 연금의 10배가 넘는 돈이었습니다. 손이 덜덜 떨렸어요. 베커 씨. 그런데 제가 정말 멈춰 있었거든요. 할아버지, 아직도 그런 소리 하세요? 경찰도 할아버지 과실이라고 했잖아요. 전화를 끊고 나서 마르틴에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아버지, 15,000유로요. 그 돈이 어디 있어요? 아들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며느리 연수도 한숨을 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보험회사에 문의해봤는데 아버님이 100% 과실이라고 하네요. 면책이 안 된다고 해요. 그 다음 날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베커가 목에 보호대를 하고 지팡이를 짚고 마트에 나타난 거예요. 하지만 제가 멀리서 지켜보니까 이상했습니다. 계산대에서는 목을 움직이지 못하는 척했지만 높은 선반의 물건을 집을 때는 멀쩡하게 목을 돌렸어요. 지팡이도 한 손으로 들고 있다가 필요할 때만 바닥에 짚었습니다. 하지만 누가 믿어줄까요? 저는 이미 거짓말쟁이 할아버지로 낙인 찍힌 상태였거든요. 동네 사람들의 시선도 달라졌어요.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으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 할아버지 말이야. 사고 내고도 뻔뻔하게 발뺌한다며? 요즘 고령자들 면허 취소 안 시키나. 위험해서 어떻게 살아. 평생 모범 시민으로 살아온 제가 하루아침에 동네의 문제인물이 되었습니다. 마트 가는 것도 산책하는 것도 눈치가 보였어요. 가장 힘든 건 가족들의 시선이었습니다. 손자 루카스가 학교에서 돌아와 말했어요. 할아버지, 친구들이 그러는데 할아버지가 사고 냈다며. 그래서 할아버지 차 못 타게 된 거야? 아이의 순진한 질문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손자조차 제가 거짓말쟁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거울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정말 제가 틀렸던 걸까요? 나이가 들어서 기억이 가물가물해진 걸까요? 54년간 단 한 번의 사고도 없었던 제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명예도, 신뢰도, 가족들의 믿음도 말이에요. 베커는 계속 치료비 영수증을 보내왔어요. 물리치료, 정신과 상담, 마사지 치료까지. 금액이 점점 늘어났습니다. 밀러 할아버지, 빨리 결정하세요. 법적 조치를 취할 수도 있어요. 협박까지 들어왔습니다. 저는 벼랑 끝에 몰린 기분이었어요. 평생 정직하게 살아온 사람이 이런 모욕을 당해야 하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뭔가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그때 문득 떠오른 게 있었습니다. 한 달 전 딸 안나가 한국인 남편 김민수와 함께 집에 왔던 날이었어요. 민수는 서울에서 온 전자공학 엔지니어였습니다. 과묵하지만 예의 바른 사위였죠. 아버님, 이거 하나 달아드릴게요. 민수가 작은 상자를 꺼내더니 제 차 대시보드 위에 까만 작은 기기를 조심스럽게 설치했어요. 손가락 두 마디 정도 크기의 동그란 장치였습니다. 이게 뭔가, 민수? 한국에서 만든 AI 카메라예요. 아버님을 지키는 장치입니다. 그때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요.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전자기기 정도로 생각했거든요. 사용법도 복잡할 것 같아서 별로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복잡한 건 아니지. 나는 이런 기계 잘 몰라서. 아니요, 아버님. 자동으로 다 돼요. 전원도 차에서 받고, 저장도 자동이고요. 그냥 운전만 하시면 됩니다. 민수는 한국어로 뭔가 설정을 하더니 작은 화면을 보여줬어요. 녹화 중이라는 빨간 불이 켜지면 작동하는 거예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한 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안나가 옆에서 설명했습니다. 아버지, 민수가 아버지 걱정돼서 특별히 준비한 거예요. 한국에서는 모든 차에 다 달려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 기술이 정말 좋아요, 아버님. 야간 촬영도 선명하고 음성도 다 녹음돼요. 민수의 눈빛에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하지만 그때만 해도 그저 효도하는 마음 정도로만 여겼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작은 카메라가 아직 제 차에 달려 있었어요. 사고 당일에도 분명히 빨간 불이 켜져 있었거든요. 급하게 차고로 나갔습니다. 비에 젖은 골프가 덩그러니 서 있었어요. 사고 이후로는 한 번도 운전하지 않았거든요. 문을 열고 들어가니까 작은 카메라가 그대로 있었습니다. 까만 렌즈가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전원 버튼을 눌러보니까 화면이 켜졌습니다. 한국어로 된 메뉴가 나타났어요. 민수가 설명했던 대로 모든 게 자동으로 저장되고 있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혹시 사고 당일 영상이 남아있을까요? 화면을 이리저리 만져보니까 달력 같은 게 나타났어요. 사고 당일인 10월 15일을 눌러봤습니다. 그러자 여러 개의 파일이 나타났어요. 오후 7시 32분부터 7시 45분까지의 영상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고 시간대였어요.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화면에 그날 밤의 상황이 그대로 나타났어요. 비 오는 소리, 와이퍼 소리, 그리고 제가 신호등 앞에서 완전히 멈춰 서는 모습이 선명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뒤쪽에서 검은 세단이 빠른 속도로 다가오더니 제 차를 들이받는 게 보였거든요. 그 직후 그 차가 후진해서 도망가는 모습까지 다 찍혀 있었어요. 번호판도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MKL 2847. 분명히 기억했어요. 더 놀라운 건 음성까지 녹음돼 있다는 거였어요. 베커가 저한테 소리 지르는 모든 말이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피해자인 척하는 연기까지도 말이에요. 가슴이 쿵쾅거렸습니다. 이제 증거가 있었어요. 제가 무죄라는 걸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급하게 안나와 민수에게 전화했습니다. 민수, 그 카메라 말이야. 혹시 사고 당일 영상이 남아있을까? 네, 아버님.
당연히 있어요. 지금 바로 갈게요. 1시간 후 민수가 태블릿을 들고 경찰서로 왔어요. 슈미트 경사와 베커가 이미 와 있었습니다. 베커는 여전히 목 보호대를 하고 지팡이를 짚고 있었어요. 경사님, 저희가 증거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민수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슈미트 경사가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증거 영상이요? 네. 사고 1분 전부터의 모든 상황이 기록되어 있어요. 민수가 태블릿 화면을 켰습니다. 그 순간 베커의 얼굴색이 변했어요. 화면에는 그날 밤 상황이 선명하게 나타났습니다. 제가 신호등 앞에서 완전히 정지한 모습, 속도계가 정확히 0을 가리키는 것까지 다 보였어요. 보세요. 아버님 차량이 완전 정차 상태입니다. 민수가 화면을 가리켰어요. 그런데 놀라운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뒤에서 검은 세단이 빠른 속도로 다가오더니 제 차를 들이받았어요. 번호판까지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MKL 2847. 베커가 벌떡 일어났어요. 이건 조작된 영상 아닌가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목 보호대 때문에 말이 어눌해졌어요. 하지만 더 결정적인 증거가 나왔습니다. 음성 녹음이었어요. 화면에서 베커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야, 이거 괜찮나? 너무 세게 박은 거 아니야? 차 안에서 나누는 대화였어요. 동승자로 보이는 남성의 목소리도 들렸습니다. 괜찮아. 할아버지가 뭘 알겠어. 그냥 우리가 피해자인 척하면 돼. 슈미트 경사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베커는 창백해져서 말문이 막혔습니다. 베커 씨, 이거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베커가 지팡이를 놓쳤어요. 바닥에 떨어진 지팡이가 딸그락 소리를 냈습니다. 목 보호대를 한 채로 고개를 좌우로 흔들었어요. 저는 더 이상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민수가 조용히 말했어요. 이 카메라는 한국 삼성의 AI 기술이 들어간 제품입니다. 야간 촬영, 음성 녹음, 충격 감지까지 모든 기능이 자동으로 작동해요. 슈미트 경사가 감탄했어요. 정말 놀라운 기술이군요. 이렇게 선명할 줄은. 베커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사기 혐의로 체포되는 순간까지 한마디도 하지 못했어요. 평생 무사고 운전자를 속이려던 계획이 한국 기술 앞에서 무력하게 무너진 거였습니다. 저는 민수의 손을 꽉 잡았어요. 고마워, 민수야. 내가 아니었다면. 아버님을 지키려고 한 거였어요. 한국에서는 이런 일이 많거든요. 54년간 지켜온 명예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슈미트 경사가 파일을 정리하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밀러 씨, 정말 죄송합니다. 독일 경찰이 시민에게 공식 사과하는 모습을 저는 처음 봤어요. 경사의 얼굴에는 부끄러움과 당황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희가 성급하게 판단했습니다. 74세라는 나이만 보고 선입견을 가졌어요. 베커는 수갑을 찬 채 연행되고 있었어요. 목 보호대를 벗긴 상태였는데 멀쩡한 목을 아프다며 비틀고 있었습니다. 지팡이도 경찰이 압수했죠. 동승자였던 남성도 함께 체포됐어요. 둘이 짜고 벌인 보험 사기였다는 게 밝혀졌거든요. 이미 비슷한 수법으로 여러 차례 범행을 저질렀다고 했습니다. 밀러 씨, 이 영상이 없었다면 정말 억울한 일을 당하실 뻔했어요. 슈미트 경사가 태블릿을 보며 고개를 저었어요. 한국 기술이 이렇게 발달했는지 몰랐습니다. 이 카메라 제품명이 뭔가요? 민수가 정중하게 대답했어요. 삼성 스마트캠 AI 프로입니다. 인공지능이 충격을 감지하면 자동으로 사고 전후 영상을 별도 저장해요. 정말 놀라운 기술이군요. 독일 제품도 이런 기능이 있나요? 경사가 관심 있어 하자 민수는 겸손하게 웃었어요. 독일 자동차 기술은 세계 최고잖아요. 다만 전자기기 분야에서는 한국이 조금 앞서 있을 뿐이에요. 다음 날 지역 신문에 기사가 났어요. 74세 무고한 운전자, 한국산 카메라로 누명 벗어. 사진으로는 제가 경찰서에서 나오는 모습이 실렸습니다. 동네 사람들의 반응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카페에서 만난 이웃들이 먼저 인사를 건넸습니다. 밀러 씨, 정말 억울하셨겠어요. 저희가 오해했습니다. 54년 무사고가 거짓말이 아니었네요. 정말 대단하세요. 마트에서도 직원들이 예의 바르게 대했어요. 이전에 혀를 찼던 젊은 여성도 미안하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가장 기뻤던 건 가족들의 반응이었어요. 마르틴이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아버지, 정말 죄송했어요. 아버지 말씀을 믿지 못해서. 며느리 연수도 눈시울을 붉혔어요. 아버님, 앞으로는 절대 의심하지 않을게요. 손자 루카스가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할아버지, 친구들한테 할아버지가 진짜 무죄였다고 말했어. 그리고 삼촌이 준 카메라 정말 대박이라고 했어. 민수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아버님, 한국에서는 이런 일이 없게 하려고 모든 차에 블랙박스를 의무화했어요. 서로를 보호하는 거죠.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 사위가 단순히 효도하려고 카메라를 달아준 게 아니었어요. 한국 사회의 지혜가 담긴 보호 시스템이었던 거죠. 보험회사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베커에게 지급하려던 보험금을 모두 회수했고, 제 차 수리비는 물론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날 저녁, 민수와 안나가 집에 왔어요. 민수야, 정말 고마워. 내가 아니었다면. 아버님, 저도 독일에서 살면서 가끔 오해받을 때가 있거든요. 서로 보호해야죠. 한국인 사위의 배려심이 저를 구했습니다. 조용하고 실용적인 한국식 해결법이었어요. 54년간 지켜온 명예가 다시 빛났습니다. 한 달 후, 저는 다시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회색 폭스바겐 골프의 시트에 앉아 사이드미러를 조정했어요. 54년간 해온 습관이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달랐어요. 두려움이 없었거든요. 대시보드 위에 작은 카메라가 빨간 불을 깜박이며 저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이제 그 작은 장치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았습니다. 마트 주차장에서 천천히 후진하고 있는데 옆차에서 내린 젊은 남성이 다가왔어요. 예전 같으면 불안했을 텐데 이번에는 당당했습니다. 혹시 그 카메라 어디서 구입하셨어요? 뜻밖의 질문이었어요. 아, 이거요? 제 한국인 사위가 달아준 건데 한국 제품이군요. 저도 하나 달고 싶어서요. 요즘 사기꾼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웃들의 반응도 달라졌어요. 길에서 만나면 먼저 인사를 건네고 카메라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윌러 씨, 한국 기술이 정말 대단하네요. 저희도 하나 장만해야겠어요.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으면 사람들이 와서 물어봤어요. 그 카메라 품질이 어때요? 밤에도 잘 찍혀요. 저는 자랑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정말 놀라워요. 비 오는 밤인데도 번호판까지 선명하게 찍혔거든요. 마르틴과 연수도 차에 같은 카메라를 달았어요. 아버지 덕분에 우리도 안전해졌어요. 손자 루카스는 친구들에게 자랑했다고 했어요. 할아버지가 한국 기술로 사기꾼을 잡았다고. 민수가 집에 올 때마다 저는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민수야, 내가 아니었다면 평생 억울하게 살았을 거야. 아버님, 한국에서는 이게 당연해요. 서로를 지키는 거니까요. 민수의 겸손한 미소에서 한국인의 품성을 엿볼 수 있었어요. 지역 신문 기자가 인터뷰를 요청했을 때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카메라가 아니에요. 저를 지켜준 증인이었어요. 한국 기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용하지만 강력해요. 자랑하지 않으면서도 확실하게 진실을 보여주거든요. 독일 전자상가에서도 한국산 블랙박스 문의가 늘었다고 했어요. 저 같은 일을 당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많았던 거죠. 74세가 되어서야 깨달았습니다. 기술이란 단순히 편리함만을 위한 게 아니라는 걸 말이에요. 진실을 지키고 약자를 보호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요. 지금도 매일 운전합니다. 54년 무사고 기록이 55년, 56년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대시보드 위에 작은 카메라가 항상 저와 함께하죠. 한국인 사위가 선물해준 건 단순한 전자기기가 아니었어요. 명예를 지켜주는 수호천사였습니다. 세상에는 조용하지만 강한 것들이 있어요. 한국 기술이 바로 그런 거였습니다. 큰 소리치지 않으면서도 가장 중요한 순간에 진실을 말해주는 기술 말이에요. 이제 저는 당당합니다. 74세 운전자로서, 그리고 한국 기술의 수혜자로서 말이죠.